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백독 힐링TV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유명한 고전 하나를 소개하면서 우리 신앙에 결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톨스토이란 작가가 있지요. 톨스토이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부활이라는 유명한 책을 남겼습니다. 톨스토이는 1828년에서 1910년 사이에 살았던 사람인데 나이가 70이 넘어서 완성된 작품이 이 부활입니다. 1910년 아내에게 편지 한 통을 남겨놓고 자기 딸을 데리고 기차 여행을 떠나고 있었습니다. 여행 가는 동안에도 톨스토이가 지병이 있었어요. 여행 가다가 그냥 이 병이 더 악화가 되어져서 조그만한 시골 역에서 내려서 그 역사, 역에 가면 관사가 있죠. 거기에서 자기 딸하고 들어가서 거기서 마지막 인생을 마감 지었던 그 유명한 작가 톨스토이가 쓴 부활. 거기에서 82세에 그는 운명했습니다. 그 부활을 쓴 줄거리를 가보면은 카추사란 사생아입니다. 아버지 모르는 딸입니다. 딸. 여자아이가 어머니하고 좀 부잣집에 가서 종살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자이기 때문에 가사일을 다 해야 되겠지요. 그때 카추사가 나이가 이제 사춘기 정도 이제 좀 지나가고 있을 그때에 그 주인 집에 또 친척 청년이, 대학생 청년이 남자가 있었어요. 그러니 이 네울류도프입니다. 네훌류도프라는 이 청년이 자기 친척 집에 갔어. 보니 종으로 있는 아가씨가, 예쁜 아가씨가 있는 거라요. 그래 이 집에 종으로 몸종으로 어머니하고 모자지간에 그거 살고 있는 거라요. 그래 이 네울료프, 그래 청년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청년이 그냥 그 여자를 좋아하게 됐어요. 나쁜 이름으로 그랬지요. 그래서 카추사를 데리고 하룻밤을 자버리는 거예요. 그래 카추사는 그날 밤 이 청년, 학생 청년에게 통하여 아기를 임신하게 됐어요. 그러니 주인이 그 연유도 모르고 엄마하고 이 아가씨를 쫓아내버려서 그 집에서 갈 데 올 데 없어요 이제. 그야말로 혈혈단신된 이 카추사는 그래 여러 가지 하다가 몸 파는 직업을 찾아갔습니다. 몸 파는 직업.
창녀가 되어버렸어요. 창녀. 이 자기에게 몸을 더럽힌 이 청년은, 이 학생은 돈을 주면서 입을 봉해버렸습니다. 그 약점을 알고 네가 돈 때문에 이 집에 와 있지 않느냐. 그럼 돈 먹고 더 이상 말하지 말아라. 이 카주사는 돈을 받았기 때문에 말을 안 하고, 그러다 그 임신한 것이 발견되어서 주인에게 쫓겨나서 창녀 속으로, 창녀 굴 속에 들어갔어요. 그래 거기서 생각도 마음도 없는 그 창녀, 여자로서 굉장히 슬픈 직업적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가추사가. 그게 했는데 그 창녀 주인집이, 주인이 창녀이기 때문에 저녁마다 남자 손님을 받아야 되죠. 남자 손님 한 사람을 받았는데 주인이 음료수를 주면서 이것을 갖다가 저 너의 방에 들어오는 그 손님에게 주어라. 카주사는 아무도 몰랐어요. 음료수 주는가 보다 해가 그 남자에게 주었습니다. 남자는 들이마셨지요, 손님은. 그런데 그것에 약이 들어있었어요. 카주사는 전혀 몰라요. 그걸 먹고 그 사람은 그날 밤 죽어버렸어요. 그러니 경찰에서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카추사니 아가씨가 그 약을 주었기 때문에 먹었다. 그러니 살인자가 되어버렸어요. 졸지에 아무런 자기 생각과 뜻과 아무 관계없이 카추사는 억울함이 뒤집어졌죠. 자기가 음료수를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억울함을 뒤집어 쓰고 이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재판장에 갔을 때에 그게 배심으로 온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이 누구냐? 자기 몸을 더럽힌 청년, 바로 네울류도프 그 청년이 바로 그 배심원으로 왔는 거래요. 가추사가 재판받는 그 자리에. 그래 네울류도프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지하고 같이 잠을 잤던 그 아가씨가 이렇게 살인범으로 와서 이게 재판을 받고 있으니 이 청년은 그냥 거기서 혼자 내가 실수했구나. 내가 그 아가씨 카추사를 안 건드리다면 이런데 올 그 예쁘고 아름다운 참 마음씨가 고는 이 아가씨가 결과적으로 그 집에서 쫓겨나서 창녀가 되어서 이렇게 억울함을 뒤집어 쓰고 여기까지 왔구나. 그래 분명히 카추사가 그 약병을 갖다 그 손님에게 주었기 때문에 이 직접적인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추사는 재판을 받고 이 네울류도프가 이 청년이 그것을 아니라고 아무리 변명하고 변호해도 안 듣습니다. 그냥 판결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판결을 받고 저 러시아에서는 보면 이제 주로 이제 시베리아 거기가 아주 못된 곳인 뭐예요. 시베리아로 이제 유형지로 보냅니다. 그 시베리아 감옥이 되죠. 감옥으로 이 카추사를 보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카추사가 떠나는 거 보고 이 청년은 모든 걸 다 포기합니다. 인생을 전부 자기가 했던 거 다 포기해버리고 네올류도프는 카추사를 따라갑니다. 자기 잘못으로 하룻밤 잠을 잔 관계로 카추사가 임신을 해와서 그 집에서 쫓겨나서 창녀로 있다가 이렇게 억울함을 뒤집어 쓰고 사형수로 가지고 저 시베리아로 가는데 내가 이렇게 따라갑니다. 네올류도프는 카추사를 따라서 시베리아로 유배지로까지 같이 갑니다. 같이 가는 동안에 네올류도프는 인생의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가는 중에 영국 청년을 만났습니다. 영국 청년이 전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네올류도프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성경을 주면서 성경을 읽어보라 했습니다. 그래 네올류도프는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읽는 중에 자기가 얼마나 잘못된 인생을 살아왔는 것인가, 내 인생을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다는 것을 그 성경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바로 회개를 하고 회심을 하고 구원을 받았었거든요. 말씀을 통하여. 그래 더더욱 이 네올리도프는 양심의 가책이 날마다 쑤십니다. 반면에 카추사는 그 같은 죄인으로서 가다가 같은 죄수종에서 시몬손이라는 남자를 같이 사귀었습니다. 죄인끼리, 사형수끼리 시몬손이라는 그 남자를 사귀게 되어서 거기서 같이 새로운 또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죄수로서, 죄인으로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카추사는 이제 유배지 시베리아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사형수들이 사는 수용소로 들어갔습니다. 카추사가 다 생각해 보니 물론 처음에는 이 청년이 네올류도프가 실수했지만도 잘못되는 걸 회개 깨닫고 말씀을 통해 새로운 인생으로 통해서 자기를 위해서 모든 걸 다 버리고 젊고 젊던 이 청년이 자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는 거 볼 때에 참 그 카추사가 볼 때 이 청년에 대해서 굉장히 애석하게 생각하고 청년을 또 끔찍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카추사는 시몬손이라는 이 청년하고 이미 사귀었습니다. 그래서 결혼까지 하게 했습니다. 이 결혼까지 하게끔 모든 약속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소설의 끝에 가서는 카추사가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했습니다.
내 인생을 위해서 모든 걸 버린 그 마지막 청년에게 한마디 말할 게 있느냐 했더니 그때 카추사가 한마디 합니다. 다 모든 걸 다 용서해주고 모든 것을 나에 대한 난 불만도 원망도 미련도 없습니다. 네흘류도프를 향하여 용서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글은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귀족 청년은 구원의 확신을 찾고 제2의 제3의 인생을 새로운 인생으로 탄생했습니다. 카추사도 귀족 청년도 과거의 것을 다 덮어버리고 미래를 향한 힘찬 새로운 길, 곧 부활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 이 부활의 내용입니다. 부활, 다시 살아났지요. 카추사도 과거 다 버리고 새롭게 살아났고 그 자기를 몸을 더럽힌 네흘류도프도 새롭게 인생을 살게 되는 것, 부활. 우리는 천국 가는 부활도 있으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가 힘들게 살고 어렵게 살고 실패한 인생 중에서도 다시 살아나온 부활, 바로 이 청년이 사는 길은 성경이었습니다. 성경. 성경에서 이 사람을 다시 살리는 것. 말씀이 들어갔더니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니까 네흘류도프 청년이었습니다. 카추사도 다시 새로운 사는 힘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었습니다. 이 카추사, 우리는 불쌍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는 다시 부활의 성공의 길을 두 사람이 가는 것으로 이 글은 끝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살리는 길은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이 톨스토이가 바로 그것을 성경을 바탕에 쓰는 것이 부활 아닙니까? 반드시 우리 인생이 죽고 나서 부활하는가, 그것도 있지만은 이것도 물론 뭐 내용이 포함됩니다만은 이 땅에서 실패한 자가 살아남는 길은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부활의 생명을 얻고 부활의 용기를 얻고 부활의 희망을 얻는 그 길이 성경에 있습니다. 제2의 인생을 사는 행복된 길, 즐거운 신앙생활의 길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게 부활 아니겠습니까? 넓은 의미의 해석의 부활, 다시 살아나는 것, 다시 내 인생을, 다시 내 새로운 신앙생활에 가는 길, 힘은 바로 부활 속에 있습니다. 말씀의 부활을 통하여 말씀을 통한 부활이 우리를 다시 up되게 만듭니다. 업그레이드 만들어서 살아가는 힘이 원천이 성경 속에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부활의 힘을 얻는 귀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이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런 복이 여러분들 모든 사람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